그 38기동대라고 서울시청에 소속되어 있는데 그 국세가 아닌 서울시의 지방세를 징수하는 이것은 명백하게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는 행위라 하겠습니다. 또는 국회가 거기에 또 이렇게 어떤 정신건강보험법에 의해서 이렇게 또 행정기관의 장에게 구속을 결정하는 이런 권한을 주는 것 자체가 없는 권한을 갖다가 주는 그런 부분, 꼭 국회가 줄 수 없는 권한이라는 거죠. 그래서 국회는 이렇게 공적인 부분만 담당하셔야지 민간 부분에 사유재산에 해당되는 개인정보를 내라 마라, 또는 증인 출석하라 마라, 법 또는 이렇게 그렇죠. 법, 수사기관에도 출석 안 할 수 있거든요. 또 이렇게 법원 가서도 증언 거부도 할 수 있고, 그렇죠. 그 수사기관에서도 증언 거부할 수 있는데 증언 거부하면 형사처벌, 이런 것 자체가 황당하다는 거죠. 이거 자체가 수사를 하는 것은 검사와 경찰의 권한, 행정 권한이고, 구속 여부를 결정하거나 압수수색 결정하거나 구속영장 발부하는 건 판사의 권한입니다. 국회가 자기 멋대로 자기에게 권리를 부여해서 국회 출석하라 마라, 자료 내라 마라, 구속하라 마라, 이게 결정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서울시도 마찬가지고 정신건강보험을 따른 행정시장에게 범죄를 <laughs> 저지르면 안 돼. 뜬금없이 남의 집에 들어가고 막 뒤져가지고 그 사람을 갖다 잡아오거나, 이거 자체가 우리나라 헌법 체계를 어떤 경우에도 이렇게 주거 침입을 할 수 없고 영장 없이는 정당한 방법에 의해서는 하지 않고는 증거를 가져올 수 없거든요. 그래서 경찰과 수사기관, 검사가 불법한 방법에 의해서 증거를 가져오면 그 증거는 해당이 유효하지 않습니다. 법원에서도 증언도 법원에서도 거부할 수 있고, 우리나라 헌법 체계를 뒤흔드는 자유민주체제에는 삼권 분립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유민주체제의 권력 구조 변경, 자유민주체제 이념이 아닌 다른 쪽으로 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의회 독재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부분 38기동대도 국세청 소속이 아니라 서울시 소속인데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가서 압수수색 영장 없이 하고 가져오고, 혹시라도 그걸 갖다 증거를 뒤져가지고 나온다면 그것이 완전히 수사기관의 역할인데요. 경찰과 검사, 수사관계원도 못해. 압수수색 영장 없이는 뭐 완전히 그렇죠. 경찰과 검사, 판사의 권한을 하거나 또는 어떤 정신건강보험법에서 자영업자인 사람들이 들어가서 한다면 그거 자체가 범죄 행위에 해당하는데 112에 전화 거시면 잡혀가요. 자영업자들이 하시면 뭐 구급차를 중고차에 시장에 사갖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건수당해서 병원에 넘기시는 분, 정신병원 분, 그거 다 불법입니다. 과거제도 드러나면 사법 처리돼요. 112 구독 구급대나 이런 것들도요. 전화 걸어갖고 경찰에 구조 요청을 하시면 구조 요청을 해주셔야 됩니다.